DG La, La petite tour ici.

skatrið er boð, tað er boð, tað er boð 哪啊？两个。 Viene 6,99 perché secondo me massimo. Magari lo c'è anche. Il pezzo è Il <목소리도> 여기 백합이 참 음. 특이해요 저 뒤에 꽃이 있죠? 보통 어찌 게지지천같거요 백합은 기분 피렌치에 사는 것포몬테스고요르비노도시국그입니다기 한번 기한 보시죠? 여기 피렌치에 고요 <laughs> <희? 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여기니다 여기가 밑에서 나오는 거죠. 이건 종교적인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, 그 위에서 나오게 아니라 이야기를 주시. 이 번째, n e 번째. 스코리치 e o Yeah.

Thank

사실 전 나중에 네. 보내드릴게요. Yeah. 예전에 찍은 아, 거 있어요. 와, 아, 양 되게 많다. 대박. 버스킹 그그 영상 <laughs> 찾아보고 그랬거든요. Uh, <laughs> 아, 그러면 사람들 말한 거다 들려요, 여러분 뭐저 근데 되게 잘잖아요